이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라인입니다. 좀 많이 커서 돌아왔죠? 천육백 백십으로 좀 많이 커서 돌아왔어요. 셀리랑 대, 대, 대리도 이십 링크 찍었고, 애쉬, 프랭크, 엠버도 뽑, 뽑아서 엠버도 많이 커서 돌아왔죠? 그리고 같이 또 뭐, 뭐, 몇 개 생겼어요. 예. 많이 컸죠? 헤헷. 그 인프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사고 칠 그런 어그로는 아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네요. 그래도 인프님 칠십 명 축하합니다. 음, 그러면 오우, 삼십, 삼 분 남았네요. 어떤 나올지 일단 화살이 콜트, 콜트로 현행 그 째볼게 한번. 돼지버리겠다. 일단 소리 소리 씨. 아니, 우리 팀 뭐해? 아니, 우리 팀 뭐해? 왜 저기 뚫어? 나중에 뜨면 되잖아. 아니, 나중에 뜨면 되잖아. 아니, 아니. 오, 피했고요. 아니, 우리 팀 뭐야? 나중에 뜨면 되잖아. 나중에. 아, 아. 아, 나중에 뜨면 될 거야. 왜 굳이 그걸 그렇게 뜨냐? 의의가 없네. 오케이. 오, 쉣. 너지? 어, 못 넣을 리가 없지. 오케이. 갑시다.
아, 상대팀 스파 한, 스파 한 명. 모티스. 어, 모티스 좀 까다로워. 와, 진짜 자도 더, 더, 돌진한다. 아니, 대리때는 체력 충분해서 도지마운드로 가까워졌는데 콜트는 체력이 작아서 좀 불안정해. 어디 들어와, 어디 들어와. 체력 채워주고. 오케이. 어디, 어디 피, 피흡을 하려고. 어, thank you. 애플, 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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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준 게 신의 한 수였다. 인정. 자, 누가 있냐? 지금. 아, 까비. 쭉 뚫어주고. 쟤 피흡 안 하냐? 아우, 진짜. 그건 못 먹냐, 진짜. 오케이, 견제해주고. 지금 공 쏠 거야. 아, 졌다. 아... 일단, 코스는 밀어볼게요, 밀어볼게요. 늘 최보열로. 짠. 헤헤. 아니, 안 잡힌 거, 강제하니까 바로 잡히는 거고. 에! 아니야, 위험해! 슉! <laughs> 어디 맞죠? 뻥! 잠깐, 실공 있어서 안 돼. 실공 있어서.
적당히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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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유지 해주고. 셰리 공이 세서 안 돼. 아우, 이건 어쩔 수 없다. 이건 어쩔 수 없다. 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 아니, 아닌가? 아니, 셰리 저거 완전 다 갖고 있네. 그걸 누가 말했냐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패스. 아우! 뻔! 오케이, 잘 알고 있어. 야, 공 써, 공 써. 쟤 어디서 뭐 많이 본 것 같은데. 잘 가라우. 막타. 나이스. 오, 힘들었다. 물량으로 더, 더 이상 찍는 건 아니겠고요. 아주스. 임바.